이를 닦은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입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그래서 양치를 더 세게 해보고 치약을 바꿔도 해결이 안 되니 답답하셨을 겁니다. 저는 팔십칠 세 치과 의사 이성훈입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구강질환을 진료하면서 제가 확실히 배운 것은 양치만으로는 입냄새와 치주염을 절대 잡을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칠십육 세 최영자 할머니는 하루 세 번 양치를 하고 치과 치료까지 받았지만 냄새 때문에 손주와 대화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 또 팔십이 세 이종수 어르신은 치주염으로 고생하며 비싼 치료를 반복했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두 분 모두 제가 알려드린 작은 습관 하나를 실천한 후 단 삼 주 만에 냄새와 통증이 사라지고 다시 환하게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양치 후 단 삼십 초만 투자해도 수십 년 동안 고생하던 입냄새와 치주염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반대로 이 영상을 보지 않고 지금처럼 그냥 양치만 반복한다면 몇 년 안에 치아가 흔들리고 결국 틀니까지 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입냄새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마저 힘들어진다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한 치아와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루 세 번 밥 먹을 때마다 이를 닦으니 괜찮을 거야. 하지만 이상하게도 양치를 막 끝내고도 잠시 후에 입에서 텁텁한 냄새가 올라와 당황하신 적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양치질은 치아 표면만 닦아낼 뿐 냄새의 진짜 근본 원인에는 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칫솔이 닿는 범위는 생각보다 한정적입니다. 치아와 잇몸 사이 깊숙이 파고든 잇몸 주머니 속 세균, 치석 속 세균은 칫솔모가 절대 닿지 않습니다. 마치 거실은 깨끗하게 청소해도 구석진 모서리에 먼지가 남아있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구석이 바로 냄새의 근원입니다. 특히 혀 뿌리는 대부분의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입냄새를 만드는 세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혀 뿌리 표면에 모여 있습니다. 혀에는 작은 돌기들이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숨어 썩으면서 황화합물을 내뿜습니다. 이 물질이 바로 가족들이 고개를 돌리게 만드는 지독한 냄새의 정체입니다. 양치질만으로는 이곳을 깨끗이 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 침샘이 위축되고 혈압약, 당뇨약 같은 약물 부작용까지 겹쳐 입이 쉽게 마릅니다.
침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든 최고의 세정제이자 살균제인데 침이 부족해지면 세균이 활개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육 세 최영자 할머니는 사십 년 동안 하루 세 번 양치를 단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치실까지 쓰실 만큼 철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손주가 할머니 입에서 냄새 나요라고 말하는 순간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 후에는 대화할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입을 가리고 결국 사람 만나는 것조차 꺼리게 되셨습니다. 팔십일 세 이도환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양치질에 더해 고가의 가글까지 매일 사용했지만 냄새는 전혀 줄지 않았습니다. 치과 정밀 검사 결과 잇몸 속 깊은 곳에 세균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양치로는 절대 닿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결국 치과 치료와 함께 새로운 습관을 배우신 뒤에야 냄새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분명히 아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입냄새와 치주염은 양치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냄새 정도로 끝나더라도 방치하면 치아가 흔들리고 결국 틀니까지 가게 됩니다. 잠시 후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이 문제를 뿌리째 해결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삼십 초만 투자하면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시지 않고 그냥 넘어가시면 몇 년 안에 치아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입냄새를 단순히 냄새 나는 불편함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입냄새와 치주염은 우리 몸 전체를 무너뜨리는 경고 신호입니다. 치주염은 잇몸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세균이 잇몸 속 모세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그 사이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결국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치주염 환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팔십이 세 이종수 어르신이 좋은 예입니다. 치주염을 수년간 방치하다가 결국 심장 혈관이 막혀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회복 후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입에서 나는 냄새가 이렇게 큰 병을 부를 줄은 몰랐습니다. 그냥 양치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게 제일 큰 실수였습니다. 또한 치주염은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잇몸 염증이 전신의 인슐린 작용을 방해하기 때문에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크고 작은 치주 질환을 겪고 있습니다. 정서적 피해도 큽니다. 냄새 때문에 가까운 가족이 고개를 돌리는 순간 마음에 큰 상처를 받습니다. 칠십팔 세 김영순 할머니는 손주가 할머니 냄새 나라고 말한 이후로 외출을 꺼리게 되셨습니다.
결국 사람을 피하다 보니 우울증 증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입냄새와 치주염은 단순히 입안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장혈관 혈당을 무너뜨리고 사회적 관계와 정신 건강까지 흔듭니다. 지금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실지 모르지만 이 문제를 방치하면 전신 건강 전체가 위험해집니다. 잠시 후에 알려드릴 방법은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해법입니다. 특히 다섯 번째에서 말씀드릴 비밀은 많은 분들이 모르지만 효과가 탁월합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입냄새가 심해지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가글입니다. 티비 광고에서는 입안이 시원해지고 상쾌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지요. 하지만 그 시원함은 단 몇 분짜리 착각일 뿐입니다. 대부분의 가글액에는 알코올이 들어 있습니다. 알코올은 순간적으로 입안을 소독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입을 더 건조하게 만들어 세균이 더 잘 자라는 환경을 만듭니다. 칠십팔 세 윤상철 어르신은 아침 저녁으로 알코올 가글을 쓰셨습니다. 냄새가 줄지 않자 오히려 더 오래 헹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잇몸이 헐고 피가 나며 통증 때문에 밥을 먹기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가글을 끊고 소금물로 바꾼 후에야 상태가 나아졌습니다. 민트껌과 사탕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적으로는 냄새를 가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의 당분은 세균에게는 최고의 먹이가 됩니다. 결국 세균은 더 번식하고 냄새는 더 심해지며 치아까지 썩게 만듭니다. 칠십일 세 이명자 할머니는 늘 가방 속에 민트껌을 넣고 다니셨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꺼내 씹었지요. 하지만 갈수록 잇몸이 붓고 흔들리며 결국 치과에서 치주염 삼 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껌은 냄새를 잠깐 가릴 수 있을 뿐 결코 원인을 없애지 못합니다. 오히려 불을 더 키우는 겁니다. 여러분, 냄새를 임시방편으로 가리는 것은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지름길입니다. 이제는 잘못된 방법을 버리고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가야 합니다. 그 해결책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에서 말씀드릴 방법은 의사들조차 잘 모르는 특별한 비밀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입냄새와 치주염을 뿌리 뽑으려면 세균만 없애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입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침의 힘을 되살려야 합니다.
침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침에는 세균을 죽이는 리소자임이라는 효소가 들어있고 입안을 씻어내며 산도를 중화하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침이 충분하면 음식 찌꺼기가 조금 남아 있어도 세균이 크게 번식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샘이 위축되고 혈압약, 당뇨약, 우울증약 같은 약을 오래 복용하면 입이 쉽게 마릅니다. 입이 마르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천국이 됩니다. 팔십사 세 정순이 할머니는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 때문에 아침마다 냄새가 심했습니다. 가족들도 아침 인사를 나누는 게 불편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코 호흡을 연습하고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을 한두 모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자 불과 이 주 만에 아침 입냄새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 칠십구 세 박정수 어르신은 입이 자꾸 마르니 사탕을 달고 사셨습니다. 달콤한 맛으로 입이 촉촉해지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세균이 더 번식해 치아가 더 상했습니다. 결국 사탕을 끊고 하루에 여덟 잔 이상 물을 나눠 마시고 껌 대신 무설탕 자일리톨 껌을 씹으면서 침이 늘자 입냄새가 줄고 잇몸 통증도 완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침은 약국에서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으로 되살려야 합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기. 몰아서 마시는 것보다 효과적. 둘째, 견과류나 채소처럼 꼭꼭 씹어야 하는 음식을 자주 먹기. 셋째, 입 호흡 대신 코 호흡을 하기. 밤에 베개 높이를 조절하면 도움이 됩니다. 넷째, 무설탕 자일리톨 껌을 씹어 침샘을 자극하기. 침은 우리 몸이 준 천연 항생제이자 치약입니다. 침을 되살리지 못하면 어떤 치료도 오래 가지 못합니다. 잠시 후 말씀드릴 소금물과 베이킹소다는 침의 부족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생활 습관입니다. 꼭 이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양치 후 입안을 헹굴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은 소금물입니다. 소금물은 세균을 탈수시켜 죽이고 잇몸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힙니다. 육십구 세 박명자 할머니는 천일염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매일 밤 헹구셨습니다. 처음에는 짠맛 때문에 힘들었지만 일주일 만에 잇몸 출혈이 멈추고 입냄새가 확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칠십일 세 안영희 할머니는 심한 치주염으로 고생하다가 소금물 헹굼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신 후 치과 검사에서 잇몸 염증이 사십 퍼센트 줄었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소금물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 한 컵에 소금 반 스푼. 너무 짜게 하면 점막을 자극하니 반드시 연하게 시작해서 점차 농도를 맞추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매일매일 습관으로 만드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금물은 단순해 보이지만 수십만 원짜리 치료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집에 있는 소금 하나로 입냄새와 잇몸 출혈을 잡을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천연 액체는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입안의 산성을 중화해 세균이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세균은 산성을 좋아합니다. 특히 치아가 썩는 충치균과 입냄새균은 산성 환경에서 활발히 번식합니다. 하지만 베이킹소다의 알칼리성은 이 환경을 단번에 무너뜨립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육십칠 세 이정희 할머니는 매일 저녁 베이킹소다를 물에 녹여 헹구셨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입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치아 표면도 매끈해지고 잇몸 붓기도 빠졌습니다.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스푼을 녹여 사용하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치아에 해롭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음료처럼 마시는 것이 아니라 헹구는 용도로 사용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치아 표면의 세균막을 제거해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평생 입냄새로 고생했는데 방법을 몰라서 그냥 참고만 계셨습니까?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입냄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번째 액체가 치주염 개선의 진짜 열쇠입니다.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놀라워하시는 방법, 바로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 속 아세트산은 강력한 항균 작용을 발휘해 치주염의 원인 세균을 억제합니다. 특히 잇몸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는 데 탁월합니다. 경기도 안양에 사는 칠십삼 세 정기철 할아버지는 치주염이 심해 치아를 뽑아야 할지 고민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타서 주 삼 회 헹구셨습니다. 처음에는 신맛 때문에 걱정하셨지만 두 달 후 치과에서 검사한 결과 염증 수치가 크게 낮아졌습니다. 담당 의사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사과식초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액은 치아와 잇몸을 자극할 수 있으니 절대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야 하며 사용 후에는 맑은 물로 한 번 더 헹궈 주셔야 안전합니다.
여러분, 혹시 식초가 치아를 약하게 하지 않나요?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원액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희석하고 물로 마무리하면 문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치주염 개선에는 더할 나위 없는 자연치료제입니다. 여기까지 소금물, 베이킹소다, 사과식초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냄새와 잇몸 출혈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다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방법은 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고 계시지만 효과는 세 배 이상 강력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방법은 녹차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음료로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녹차는 강력한 구강치료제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은 세균을 죽이고 불소는 치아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입냄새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육십팔 세 최영순 할머니는 아침마다 양치 후 녹차를 우려내어 식힌 물로 헹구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입안이 상쾌해지고 잇몸색이 건강한 분홍빛으로 돌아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너무 뜨겁게 우리면 입안이 데일 수 있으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에 삼 분 정도 우리고 식힌 뒤 사용합니다. 하루 한 번 아침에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밝혀진 사실이 있습니다. 구강질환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녹차 헹굼을 병행했을 때 더 빠른 호전을 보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양치질만 할 때보다 훨씬 효과가 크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녹차 한 잔 우려내어 마시고 남은 물로 헹궈 보십시오. 하루 종일 입안이 개운해지고 세균 번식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비밀 무기 정향 클로브입니다. 정향에는 유제놀 유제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강력한 항균 작용과 함께 통증을 줄이는 마취 효과까지 있습니다. 예로부터 치통이 있을 때 정향 오일을 발라 통증을 완화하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는 육십육 세 박종철 할아버지는 정향 우린 물을 주 이 회 사용하셨습니다. 육 개월 후 치주염이 현저히 개선되었고 치아 흔들림도 멈췄습니다. 대전에 사는 육십사 세 이명자 할머니는 처음엔 정향을 그냥 씹어보셨다가 너무 매워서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려낸 물로 헹구니 훨씬 순하고 효과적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정향 몇 알을 끓는 물에 넣어 오 분간 우린 후 충분히 식혀서 헹굼액으로 사용합니다. 약국이나 한약재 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향은 치주염 환자에게 특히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통증은 줄여주고 잇몸 깊숙한 세균까지 억제해줍니다. 아마 이 방법만으로도 치과 치료비를 크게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과산화수소입니다. 많은 치과에서 소독제로 쓰는 성분이지요. 과산화수소는 사용 시 산소 거품이 생기면서 잇몸 깊숙한 세균을 제거하고 염증 부위를 소독해 줍니다. 특히 치주염이 심한 부위의 고름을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이 세 최병철 어르신은 주 일 회 토요일마다 과산화수소 희석액으로 딥 클렌징을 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 이십 년 된 만성 치주염이 크게 개선되고 입냄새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의사는 잇몸 속 세균이 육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는 검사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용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삼 퍼센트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물과 십일로 희석해 사용해야 하며 원액을 그대로 쓰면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헹군 뒤에는 맑은 물로 한 번 더 헹궈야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는 계피 시너먼입니다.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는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합니다. 동시에 은은한 향이 남아 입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육십삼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주 삼 회 월수금 저녁마다 계피 우린 물로 헹구셨습니다. 처음엔 매운맛 때문에 걱정했지만 충분히 식혀 사용하니 은은한 향만 남아 상쾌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개월 후 구강 세균 수치가 팔십 퍼센트 줄었고 입냄새 측정값도 정상 범위로 떨어졌습니다. 계피 사용법은 정향과 비슷합니다. 계피 막대나 분말을 물에 넣어 끓인 후 식혀서 헹굼액으로 사용합니다. 단 너무 진하게 우리면 매울 수 있으니 처음엔 연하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과산화수소와 계피는 마치 마지막 비밀 병기와 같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소금물, 베이킹소다, 사과식초, 녹차, 정향과 함께 사용하면 치주염과 입냄새는 완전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올바른 사용법을 지키셔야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방법은 거창한 치료가 아닙니다.
비싼 약이나 병원 치료가 아니라 집에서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습관이 쌓이면 입냄새와 치주염으로부터 여러분을 평생 지켜주고 무엇보다 가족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자신감을 되찾아 줄 겁니다. 사실 구강 건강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입에서 나는 냄새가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만남, 사회생활까지도 바꿔놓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괜찮겠지 하고 미루지 마시고 소금물 한 컵, 베이킹소다 반 스푼, 작은 시작부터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특히 가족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귀한 건강 정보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구강 건강 제대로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짐 한마디가 또 다른 시청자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의 시작입니다. 작은 습관으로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